마음이요, 콩밭에가 있어요. 생각지도 않던 게 나간다고 그래요. 어디 표도 안 나게 줄줄줄줄 샌다고 보시면 돼요. 조금 조금 해서 계속 줄줄줄줄 돈이 안 모아져요. 있는 자리에서 내가 이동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멀리 갔다 올 수도 있고 여행들도 많이 갔다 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달, 이월달 월별 운세 여러분들하고 알아본데 지금 마지막 시간에는 돼지띠입니다. 아, 돼지띠 일월달에는, 아, 일월달엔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월살이 들어왔어요. 일월달에 지금 명절 꼈죠. 돈 안 나가는 달이 어디 있습니까? 웬만한 사람 다 이달에는 돈 나가요. 돈 쓸, 쓸 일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월살이 들어오면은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이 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렇게 명절이 끼고 그러면 누구나 다 집안에 돈을 다 쓰게 돼 있어요. 이달에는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돈이 나가요. 근데 돼지띠이신 분들은 더 많이 나갈 일이 더 많이 생겨, 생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월살이 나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생각지도 않던 게 나가, 나간다고 그래요. 저도 이렇게 월살이 들어오면, 아, 참나, 진짜 가때 벌지도 못하는데 왜 이렇게, 어, 에, 주변에 애경사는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이상하게 이렇게 월살이 들어오잖아요. 아이고, 손자들이, 손자들, 애들 자주 집에 오잖아요. 그러면은 또, 어, 그냥 내 손님으로 오는 거는 뭐 내가 버는 입장이지만은 그렇지 않은 상황, 상황에서 그 내 집안으로 이렇게 집안 이렇게 일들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내가 제일 어른이니까 어떻게 계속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다 보니 밥값이 나가도 차비가 나가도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유독히 나가서 쓸 일이 많더라고요. 저도 월살이 들어오면. 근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돼지띠이신 분들이 월살이 나오면은 들어오면은 어, 어디 표도 안 나게 줄줄줄줄 샌다고 보시면 돼요. 조금 조금 해서 계속 줄줄줄줄 돈이 안 모아져요. 월급 타서 언제 어디다 썼는지 표도 안 나. 이 월살이라는 놈이 그래요. 졸졸졸졸 이게 물뽕, 이게 내가 돈봉지를 들고 어딜 가잖아요. 그럼 밑에서 또 또 또 또 또 또 떨어져서 계속 떨어져서 구멍이 나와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돈이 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도 월살이 들어올 때는 여러분들 부적하세요 그래요. 왜 그러냐면 뭘 내가 준비를 하고 뭘 해도 잘 맞춰, 막혀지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부적을 하면은 그 나가는 주머니를 조금 이렇게 채워놔요. 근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채워놔서 내가 경험상 그래요. 채워놔서 그렇게 새는 거를 조금 덜 새게 만들더라고요. 그럼 돈 새는 거보다 부적하는 돈이 더 싸게 치대요. <laughs> 그래서 저 이건 경험상 말씀드리는데 어쨌든 간에 일월 달에는 월살이 들어와서 돈이 다 생각지도 않던 거 천곳만곳으로 다 흩어져서 나가는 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월 달입니다. 자, 이월 달에는 그 우리 그 돼지띠들이 바빠요. 왜 모두를 이렇게 역마가 들어와서 바쁘다고 합니다. 내가 외부로 많이 나가는 일도 많고 외국으로 나가는 일도 많고, 유통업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바쁘죠. 돼지띠이신 분들이 이월 달 돼갖고 만약 유통업을 한다, 그 돼지띠가 그러면 <laughs> 이월 달 되면은 진짜 잠잘 시간 없이 바쁘라고 했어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동서사방으로 바빠요. 근데 내 건, 몸만 건강만 한다면은 많이 뛰면 뛸수록 나한테 금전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뭐 나쁘겠습니까? 그런데 건강도 조심하시면서 어, 이월 달에는 굉장히 바빠라. 이렇게 되면은 있는 자리에서 내가 이동이 될 수도 있어요. 또한 내가 생각지도 않게 내가 멀리 갔다 올 수도 있고, 대체적으로 뭐냐면은 여행들도 많이 갔다 오더라고요. 여행들도 외국으로 많이 갔다 오더라고요. 역마가 들어오면은. 요때는 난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고 바빠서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면 마음이요, 콩밭에가 있어요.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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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일 컴퓨터하고 싸움을 하고 있는데, 아, 나 진짜 답답해. 어디라도 휙 나갔다 오고 싶다. 이 생각이 하루 내내 든대요. 그게 그래서 내가 이게 역마가 들어올 때는 그러지 말고 그냥 주말에 하루 월차라도 내서 어디라도 휙 갔다 오거라. 그래야 그것이 때워지지. 안 그러면은 나중에 나 이 회사 그만두고 좀 쉬었다가 딴 데 가면 안 될까 이 생각까지 들어버려요. 그럼 잘 멀쩡한 회사에서 그만두게 되거든요. 그러지 말고 어디라도 바람 쐬서 한번 갔다 오시면은 마음도 편해지고 그거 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상담하러 오면은 어디라도 갔다 와. 마음이 그냥 뒤숭숭해갖고 성조가 떠서 난리구만 내가 이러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한 번씩 때우면서 가는 것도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돼지띠 전체적인 거는 연애운은 참 좋아요. 연애운은. 근데 어, 금전운은 계속 좀 나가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금전운은. 근데 건강은 바빠서 그러지 건강은 <laughs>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월별 운세 돼지띠까지 봤습니다. 여러분 어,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월별 운세 갖고 찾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이었습니다.